잘한다. 잘한다. 데디, 데디 is watching TV. 데 음. <laughs> 아이고 천하장사. 아이고 천하장사. 뭐가 들어갔을까 거기 비다야? 뭐가 들어갔을까? 뭐가 있지? 아, 이카또 언제 집에 없어? 어, 어떡하지? 기다야 여기에 문이 있어. 어, 어, 이거 봐. 기다 어, 어, 이렇게. 이제 꺼낼까? 기다려. 꺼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꺼낼까? 엄마는 손이 커서 못하겠네. 꺼낼 수 있을까요? 어? 나왔다 분이 아. 아니게 꺼내 버렸어. 다시 줄까 다시 줄까어 집어 봐. 저거 뭐야? 그거 뭐야? 나와 버렸어요. 여기 있네. 아, 또 집어넣을 거야. 우와. 어, 거기다가 잘 집어넣을 수 있어요, 이다. 어, 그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네. 일어날 거야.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